이시후 파트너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이시후 파트너 오늘따라 더욱더 멋지다고 보디가드 같다고 많이들 말씀을 해주시는데 삼 위권에서 단단하게 지켜주시고 <laughs> 계셔서 그런 게 또 아닌가 <laughs> 저는 혼자서 생각을 살짝 해봤습니다.
네, 네.
일단은 많은 파트너들이 십이월 됐으니 발등에 불이 떨어져서 발등 튀김처럼 부랴부랴 종목 교체를 하고 종목들을 빼고 넣고 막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근데 파트너님께서는 오늘 좀 종목 교체를 하실 건지 이런 부분부터 여쭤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종목 교체 하실 거예요? 아니면 그대로 쭉 가실 겁니까?
네, 일단 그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아, 좀 아쉬운 게 에스제이지 세종이 자꾸 올라갈 듯 말 듯 하면서 아, 수익 구간을 안 줘서 일단 뭐 정리 안 했는데 다음 주 되면 오히려 더 큰 폭의 급등 나올 수 있으니까 어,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네. <laughs> 네. 음. 네.
일단은 그대로 포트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이제 좀 답답하실 거예요. 특히나 이렇게 보면은 파란불이 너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아, 너무 파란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laughs> 그러니까 뒤늦게 방송 보신 분들은 파란불이 너무 많아서 아니 어떻게 삼 위 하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종목 교체를 자주 잘 해주셔서인데. <laughs>
네, 일단 저는 이제 방송에 조금 아쉬운 점이 좀 플러스 수익 난 거, 실현한 것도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네, 일단 그렇고요.
네. 맞아요. 그게 나와야 돼요. 네. <laughs>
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건데 수익은 실현을 해야 되고 오히려 보유 중인 종목들이 물론 이제 빨간불도 있으면 기분은 좋죠.
네.
기분은 좋은데 실질적으로 나의 자산을 늘리기 위해서는 오히려 파란불이었던 종목이 빨간불로 교체가 되면 빠르게 이제 수익 구간 오면은 수익 실현을 하면서 보는 게 좋기 때문에 어, 파란불인 것도 나쁘지 않다.
네. 네. 맞습니다.
예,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보유 종목들 간단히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어, 가장 먼저 좀 가장 고민이 컸던 이제 카카오페이 너무 이제 오래 가죠.
네. <laughs> 그러니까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오만 원 구간도 최근 들어서 시장이 좀 조정을 받으면서 굉장히 예, 좀 아쉽게도 살짝 이탈이 나왔거든요.
음.
근데 지지와 저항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저항은 그 근처 오면은 매물이 나오기 시작하는 위치가 저항대이기 때문에 딱 오만 원이 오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네.
항상 이제 파동 역시 마찬가지로 조금 더 상승이 나오고 조금 더 하락이 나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최근 들어서 시장이 굉장히 조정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만 원 부근에서 계속해서 지지받고 있다라는 거는 누군가 받치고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위치가 왜 여기에서 계속해서 지지 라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요 앞에 보시게 되면 갭에 대해서 제가 그 교육방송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상승할 때 상한가를 기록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돌파갭 자리였거든요.
네.
요 갭이 강한 지지 라인이다. 그 갭 하단까지 왔다라는 거는 거의 다 이제 끝났다, 바닥 구간까지 왔다, 다시금 상승할 일만 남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카카오페이도 앞서서 상승할 때 상한가도 기록을 했거든요. 최근 들어서 뭐, 어, 씨이오 리스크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리스크가 해소가 됐고, 카카오 그룹주들도 조금씩 조금씩 수급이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반등만 남았으니까요. 거래량 수급이 붙기 전까지만 조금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볼 종목은 에스지, 에스제이지 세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종목, 이제 요 종목도 한 십 퍼센트 이상 조정을 받았었어요. 받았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요 종목도 박스권 구간으로 특히나 칠천오백 원에서 구천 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그냥 박스권 구간이거든요. 이제 구천 원을 돌파하게 되면은 만 원, 그리고 그 이상 수급이 붙으면은, 어, 추가적인 급등도 가능한 종목이고, 또한 여기에 더해서 백이, 어, 배기관, 그러니까 현대차, 기아차에, 어, 납품을 하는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실적 역시도 견고합니다. 수급, 돈 역시도, 어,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한 발 남았거든요. 주봉으로 보면 딱 이 저항대가 이제 앞선 고점 저항대이다. 여기만 돌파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마 빠르면 이번 주, 늦어도 다음 주 안에는 돌파가 가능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볼 종목은 이제 에이치에스 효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조금 이제 매수, 이제 공략을 하고 나서 이제 조정을 받았거든요.
네. 음.
하지만 이제, 어, 지주사 테마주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 최근 보시면은 오만 팔천 원 위에서 계속해서 지지받고 있다라는 거는 여기가 가장 최저점, 수급만 좀 붙어주면은 칠만 원 돌파, 그 다음에 팔, 구만 원 구-, 구간까지는 추가적인 급등 가능하니까 좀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주사 테마주들도 최근 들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뭐 자사주 소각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슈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좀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고, 대웅 한번 볼게요. 대웅은 이제 앞서서 이제 말씀드렸던 휴젤과 함께 국내 삼 대 그래도 보톡스 회사입니다. 그리고, 어, 대웅제약이 최근 들어서 매출 실적이 매년 증가 추세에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의 주가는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추세 역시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이제 고점이 낮아지고 이렇게 삼각수렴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이만 오천 원만 돌파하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셀트리온은 지난주에 이제 공략을 해드렸는데 워낙 이제 대형주이다 보니까 돈이 들어와도, 그리고 셀트리온 많이 들고 계시잖아요. 그만큼 고점에 들고 있는 물량들이 좀 올라오니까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높은 위치에서 공략을 한 게 아니다 보니까 현 위치 십팔만 원 구간만 지키면은 추가적으로 빠르게 급등 가능한 종목이거든요. 최소한 못해도 이십만 원 근처까지는 갈 거니까요. 좀 지켜보시고 좀 마음 느긋하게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